안녕하세요. 구미 다올부동산 김채민 소장입니다. 오늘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준신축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구미시 옥계동은 국가산업단지 일 공단에서 오 공단 배후지역으로 삼천이백여 업체와 십이만 명의 근로자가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임대 수요가 탄탄한 지역입니다. 구미시에서 옥계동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으로 금오공대 경운대학교 학생들의 수요도 있어 임대 수요가 부족한 현상까지 생기는 지역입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호재로 물류비 절감과 유입인구 유리한 상황이 발생, 임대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상세 내역 설명드릴게요. 이천십사 년식이며 대지 육십사 평, 건평 백십팔 평, 매매금액 오억 육천만 원, 융자 이억 칠천오백만 원, 임대보증금 이억 천육백만 원, 인수가 육천구백만 원, 월 삼백십육만 원, 은행이자 백십오만 원, 투룸 두 개, 미니투룸 네 개, 원룸 네 개, 사무실 포함 십일 가구입니다.